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주님의 말씀 따라 주님의 뜻 따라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버지, 이곳을 축복하여 주시고 어, 이곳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피고 주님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삶으로 예배하는 저와 예인이와 윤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섬김으로 주님 예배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말씀을 가까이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 무엇인지 듣길 원하오니 우리의 귀와 마음을 열어주셔서 주님 뜻을 밝게 알아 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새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당신들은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서 소출을 거두어 드릴 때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켜야 합니다. 당신들은 이 절기에 당신들과 당신들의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서 같이 사는 레위 사람과 떠돌이와 고아와 과부까지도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삼 대 절기가 있는데 유월절과 칠칠절, 초막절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유월절은 많이 들어봤죠? 우리가 출애굽하기 전에 애굽에 있는 그 첫째 아들들을 막 이렇게 죽일 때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대문에 문설주에 피를 발라놓으면 내가 그것을 지나가겠다, 유월하겠다 해서 유월절. 그래서 그때부터 아, 우리를 살리셨구나 라고 기념하기 위해서 유월절을 지켰죠. 그 다음에 이제 칠칠절은 수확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 날인데 그것을 우리는 추수감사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지, 그것이 이제 두 번째, 어, 삼 대 절기 중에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초막절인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장막에서 지냈던 것을 기억하자. 우리가 장막에서 지냈고 또 우리의 나그네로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 초막절을 지켰어요. 우리 이렇게 삼 대 절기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도 나그네였음을 기억하라 하시면서 고아와 과부 및 떠돌이들을 돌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나그네라고 부르고 있는데 사실 우리 모두는 나그네죠. 오늘 우리가 노숙인 분들을 섬기면서 우리도 나그네임을 기억하고 또 우리도 노숙인들과 함께 같은 하늘 아래에서 숨쉬고 있고 또 우리들도 그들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또 이 땅을 그들과 함께 지나가고 있음을 기억해야겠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 더 볼 텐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그때 임금은 자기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사람들아 와서 창세 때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이 나라를 차지하여라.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어 있을 때에 돌보아 주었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찾아주었다 할 것이다. 그때 의인들은 그에게 대답하기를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잡수실 것을 드리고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것을 드리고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고 헐벗으신 것을 보고 입을 것을 드리고 언제 병드시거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찾아갔습니까? 하고 말할 것이다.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이 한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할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서두에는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비유를 열처녀 이야기를 통해 기름을 준비해야 한다 말씀하시고, 이어서 천국을 가기 전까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마땅한지를 알려주시는데, 첫째로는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청지기로서 주어진 환경과 자원을 보고 불평하느라 허송세월을 보내지 말고 자신이 가진 것을 통해 최선을 다해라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로 우리가 방금 읽은 본문이 이제 나타나요. 천국에 가기 전까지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말씀해주고 계신데, 죽음 이후에 심판의 날에 의인들을 향해 너희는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로 있을 때 영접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때 의인들이 우리는 그런 적 없다, 언제 그랬습니까? 여쭈자 사십 절 말씀합니다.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할 것이다. 오늘 우리가 어, 섬길 영혼들을 살펴볼 때 사실은 우리가 주님을 향한 섬김이죠. 예수님 섬기듯 우리가 섬겨야 할 것이고 또 예수님을 묵상하며 우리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어, 만나게 될 수많은 영혼들, 어떤 영혼들 만날지 모르겠지만 사실 어, 그 어떤 영혼이든 주님을 생각하면서 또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누가복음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사마리아 사람이 좋은 모범을 보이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서 예수를 시험하여 말하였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하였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였고 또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대답이 옳다. 그대로 행하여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그런데 그 율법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께 말하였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채로 내버려 두고 갔다. 마침 어떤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이와 같이 레위 사람도 그곳에 이르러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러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길을 가다가 그 사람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가까이 가서 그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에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다음날 그 두, 두 데나리온을 꺼내어서 여관 주인에게 주고 말하기를 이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갚겠습니다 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오늘 사실 이 그, 어, 담요를 이렇게 나눠드리는 섬기는 사역을 이제 하게 되자마자 사실 떠오른 말씀이 사실 이 말씀이었어요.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여라. 어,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고 배웠고 말하고 있고 믿고 있지만 정말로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을까? 오늘 우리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어, 해보려고 합니다. 어, 담요를 나눠주는 것을 통해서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것, 어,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라는 말씀을 따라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로마서 십이 장 말씀처럼 삶으로, 산 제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담요를 나눠드리면서 우리도 나그네임을 기억하고 또 우리가 어, 섬기는 이들이 예수님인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섬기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라는 말씀에 따라 나아가고자 합니다. 우리가 어, 노숙인들 바라볼 때 어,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바로 이렇게 바로 실천으로 해야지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섬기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기도하면서 어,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우리 노숙인들 어, 우리가 누굴 만나게 될지 정말 전혀 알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보내실 사랑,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사랑, 어, 그들을 떠올리면서 하나님 오늘 주님이 귀히 여기시는 영혼들 만나게 해주시고 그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작은 섬김을 통해 그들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함께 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주님 섬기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도 나그네였음을 기억하고 또한 아버지, 우리가 섬길 때 그들에게 마음의 감동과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작은 헌신을 통하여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누굴 만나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그들에게 아버지 정성으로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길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의 손길로 섬기며 나아갑니다. 주님 만나게 해주실 그 영혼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작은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주님을 섬기듯 아버지 섬겨 나아가는 아버지 저와 예인이와 윤지와 아버지 셋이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님 높여드립니다. 주님 만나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시기를 기대합니다. 기다립니다. 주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함께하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어떤 영혼들을 만나게 될지 어, 정말 주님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작은 섬김을 통해 먼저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또한 아버지께서 귀히 여기시는 영혼들이 잠시나마 따뜻한, 조금이나마 따뜻한 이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너희가 내 마음을 좀 공감해 줄래 하셨던 것처럼 주님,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으로, 곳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작은 섬김을 통해 예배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 주님 홀로 높임 받아주시고 온전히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작은 섬김이겠지만 하나님 이 일을 통하여 선한 일을 행하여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고 아버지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또 우리의 삶으로 주님 예배합니다. 주님 홀로 받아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 주님께 올려드리며 또한 수많은 노숙인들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어, 온전히 예배드리며 전심으로 주님 예배하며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아니, 왜요? 제가 좀 추우실까봐.
아이고, 나,
네, 음료 좀 드릴게요.
예, 감사해요.
네, 건강하세요, 어르신.
예.
네.
강물을 내시는 주의 놀라운 손길
담요 좀 드려도 될까요? 네. 담요 좀 드릴게요. 네.
노숙자, 노숙자 다 노숙자.
네.
알았어. 야담 노숙자.
아, 네. 하나씩 드릴게요.
아, 저기, 저기, 저기 가거든요?
어디에 계세요?
터미널.
터미널이요? 그쪽 가볼게요. 어르신 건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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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교회에서 왔어요?
네. 저는 서울에 있는 교회에서 왔어요.
하늘교회 아니에요?
네, 아니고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에요. 어르신 건...
주세요.
네, 네, 어르신 건강하세요.
세 명 죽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어제요?
어, 기도 좀 해주세요. 아니, 아니, 한 일 년 동안. 그 월안에서 여덟 명 죽었고.
아, 아,
어, 많이 안 죽었어요. 근데 기도 좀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많이 돌봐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어르신. 네, 네, 네.
주의 말씀을
선생님, 음료 좀 드릴까요? 추우실 텐데. 네, 건강하세요. 네, 네. 따뜻한 겨울 되세요. 네. 네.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